감성 발라더 이문세의 시애틀 공연이 초가을 밤을 뜨거운 열기로 팬과의 만남을 2시간 넘게 불태웠습니다. 주일인 21일 밤 7시 시애틀 다운타운의 무어 시어터에서 열린 이번 콘서트에서 이문세는 시작 무대부터 강렬한 퍼포먼스로 관객들을 사로잡았으며 안무, 무대 장치, 내레이션으로 MC 없이 매끄럽게 콘서트를 이어가 관객들이 무대에서 눈을 뗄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. 공연 기획은 정현아 전 워싱턴주 한인상공회의소 회장이자 뚜레쥬르 대표가 이끄는 K마당이 맡았습니다. 이번 시애틀 공연은 단순한 콘서트를 넘어 세대를 초월해 남성과 여성 팬들 모두에게 공감되고 스트레스를 날릴 수 있는 오랜만에 1,500여 관객이 하나가 된 시간이었습니다. 이문세는 앙코르를 외치는 관객들에게 붉은 노을을 선사하고 막을 내렸습니다.